네, 테마가 있는 월요일 월간 우리 동네 오늘 주제는 섬입니다.
네, 정말 오랜만에 모셨습니다. 정태균 전라남도 섬 전문위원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아, 얼마 만에 귀환이신 거예요?
아우, 예? <laughs> 어, 지난번에 추워질 때 어, 잠시 인사드렸었는데 어, 이제 한참 더울 때 또 다시 만나게 뵙게 돼서 좋습니다.
네. 네.
네, 어, 저는 영상 속에서 많이 뵀는데 처음 뵈서 반갑습니다.
<laughs> 그러네요. 음.
아이고, 예, 그간 저도 이 섬 저 섬 더 다니면서 어, 섬 주민들의 이야기 주섬주섬 담아서 <laughs> 또 우리 어, 월간 우리 동네를 통해서 음, 더 전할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음. 네.
네, 자 그럼 컴백 기념으로 따끈따끈한 소식 갖고 오셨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어, 오늘은 어디 섬을 가는 게 아니고요. 음, 어제 막 끝났습니다. 어, 섬에도 생일이 있어요. 두 분, 예, 두 분은 며칠인지 아시죠?
섬의 날. 아.
팔월 팔일.
어, 네, 맞습니다. 어, 어제 공식 행사가 어, 통영 도남관광지에서 어, 삼 일간 열려서 어, 잘 마무리됐습니다. 그래서 올해 섬의 날은 섬 쉼이 되다 어, 주제로 섬이 코로나에 지친 국민들께 휴식과 위로를 제공하는 그런 곳이었으면 좋겠다 어, 취지로 진행됐고요.
음.
삼 일간 뭐 기념식을 시작으로 섬 전시관도 운영되고 섬 발전 심포지엄이랄지 또 섬 주민들만 참여할 수 있는 트롯 대전, 섬 특산물 라이브 커머스, 어, 여러 축제 형식으로 어, 삼 일간 진행됐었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두 번째 행사잖아요. 이게 두 번째 행사고 이 년 전에 목포에서 이제 처음 열렸던 섬의 날 행사였는데 섬의 날을 모르는 분들이 더 많이 계실 것 같단 말이죠.
네, 그렇죠. 어, 아직도 많은 달력에 섬의 날이 안 적힌 달력이 많습니다.
네.
네.
내년에는 꼭 섬의 날이 적혔으면 좋겠고요.
네.
지난 이천십팔 년 삼월이었죠. 섬발전 촉진법이라는 법률이 개정되면서 매년 팔월 팔일을 어, 섬의 날로 하자. 어, 그래서 첫 해 행사가 목포 삼학도에서 어, 개최됐었고요.
맞아요.
그래서 섬의 날은 섬의 가치와 중요성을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조금 더 알렸으면 좋겠다.
네.
그래서 국민 공모를 했어요. 어, 그래서 어, 여러 날짜들이 나왔는데 그 중에서도 어, 팔월 팔일 무한대를 뜻하는 팔팔, 그다음에 또 바다에 비친 섬의 모습이 또 이 숫자와 비슷하다 해가지고 어, 팔월 팔일에 어, 그렇게 진행되고 있는데요.
음. 음.
또 지난 십이월에는 또 섬 발전 촉진법이 또 개정이 되면서 앞으로는 섬 정책이 어떤 섬을 개발 하는 그런 한계에서 벗어나서 섬을 종합적으로 좀 발전시키면 어떨까, 어, 그런 기틀도 마련이 됐고요.
음.
더 반가운 소식, 이제 섬을 총괄하는 음, 어떤 조직이 생겼어요.
음.
오.
어, 유치 경쟁이 좀 치열했었는데요. 어, 전남의 목포 삼학도에 앞으로 섬의 체계적인 연구와 정책 발굴, 그래서 섬을 미래에도 지속 가능하게 하기 위한 그런 음, 구상들을 구체적으로 실현해 나갈 기구가 생기게 됩니다.
네.
네. 어, 첫 시작이 목포에 이어서 올해는 통영에서 개최가 됐습니다. 이 개최 도시 통영에도 참 많은 섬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통영의 섬 자원 이야기도 해주시죠.
네, 통영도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신안에 의해서, 이어서 어, 섬이 많은 도시에 무려 오백칠십 개나 되더라고요.
어이구.
네, 한려수도 점점이 떠 있는 바다의 땅 통영, 뭐 이제 이렇게도 불리우는데요.
<laughs> 네.
어, 통영 역시나 경남도와 함께 전라남도에는 가고 싶은 섬 뭐 이런 게 있다면은 통영을 비롯한 경남에는 살고 싶은 섬이라고 그렇게 이름 붙였어요.
음.
그래서 행정과 주민들이 협업해서 섬 가꾸기를 해가고 계시고요.
음.
최근에는 섬택 근무 해보고 싶죠.
이
어, 재택이 아니라 섬택,
어, 그런 공간이 <laughs> 네, 어,
아.
섬에서.
일주일에 사 일은 섬에서 근무하는 음, 섬택 근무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통영의 두미도라는 곳에 어,
어, 재밌네요.
오,
생겨서
음.
탐나는데요?
뭔가 앞으로 섬이 좀 활력이 더 어, 있을 수 있겠다.
음.
뭐 이제 그런 어, 지원들도 조금 하고 있고요. 이번에 또 섬의 날에 통영에 이 섬 지역이 있는 음, 시군들 어, 협의회를, 시장 군수 협의회를 또 다시 결성을 했어요. 그래서 스물일곱 개의 어, 기초자치단체가 협의회를 만들고 서로 정책들과 사업들을 공유하고 정책에는 저작권이 없는 거죠. 어, 두루 나누기로 어, 그렇게 했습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네.
지난해는 코로나십구 때문에 열리지 못했고 어, 올해가 이제 이 회 행사였는데 이것도 참 우여곡절 끝에 진행이 됐다면서요.
예, 그렇습니다. 마음 많이 졸였죠.
음.
어, 특히나 그동안 우리 이 코너를 통해서 인사드렸었던 이 박근세 작가님도 섬 발전을 위해서 공이 크시다 해가지고 이번에 전라남도 도지사 표창을 어,
어, 아, 축하할
오,
받으셨습니다. 네, 네.
일이네요.
그러니까요.
예.
이런 분들을 상을 드려야 되는데 행사를 안 할 수는 없고, 그래서 어, 간소하게 어, 행사장도 거리두기 단계보다 더 강화해서 어, 최대 삼백 명으로 제한을 하고, 기념식도 많은 분들이 오고 싶어 하시긴 했어요.
음,
그래서 오십 명 미만으로 제한하고, 섬 주민들도 어, 어렵지만 화상으로 어, 줌으로 또, 네, 저렇게 참여하셔가지고 이 행정안전부 유튜브로 어, 이렇게 했고요.
사진처럼 저렇게, 네.
전라남도와 어, 뭐 여수시나 완도군도 홍보관을 만들어서 어, 직접 운영하기도 했습니다.
음.
근데 섬 생일날 섬 주민들이 많이 참여를 못해서 섬의 날을 좀 한가할 대로 어, 바꾸면 어떻겠냐, 어, 그런 이야기들도 나왔었습니다.
네. 주인공인데. 음. 음.
음, 여름 휴가철보다는 다른 때로.
예.
그렇죠.
네.
음.
어, 주요 행사들을 보니까 그중 하나가 섬 발전 심포지엄이 있었고 선생님께서 또 발제자로 참여를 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이야기들이 오갔나요?
네, 음, 다섯 시간 동안 음, 섬 주민들, 행정, 그다음에 뭐 연구자, 활동가, 아, 또 제한된 인원이었지만 후끈 달아오르는 시간이었는데요.
<laughs> 와.
음.
참 많은 이야기들, 어, 섬의 가치가 뭐 여러 가지 가치 중에 영토적 가치가 정말 중요하다. 그다음에 지속 가능한 섬이 되기 위해서는 어떤 일들을 우리가 같이 해야 될 건가, 그런 공감대를 형성하는 음, 그런 자리였고요.
음.
모아지는 게 있었어요. 어, 섬 정책의 첫 번째는 섬 주민이 살고 싶은 섬, 음, 그렇게 돼야 되겠다.
음.
어, 그래서 이 자리에서는 섬 주민이 우리나라 영토를 지키는 분들이기 때문에 섬 주민 거주 수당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섬에도
아.
어.
어, 사람이 계속 음, 살게끔 하는 그런 정책 제안도 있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삼 일간의 행사가 끝났는데 이게 온 오프라인으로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은 쭉 이어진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어, 많이 아쉽기도 하고 또 참여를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올해 말까지 온라인으로 K-아일랜드 어, 이런 어, 홈페이지를 운영합니다. 그래서 섬 전시관에 들어가시면은 전국의 주요 섬을 쓰리디 화면으로 즐길 수 있는, 음, 그런,
음.
음.
음, 정보도 제공이 되고요. 다양한 섬의 여행 정보, 또 섬 엠비티아이가 있어요. 그래서 자기한테 맞는 섬을 추천해주는, 어, 그런
오, 엠비티아이 저 좋아하는데? 네. <laughs> 오.
아.
내용들도 있어서 꼭 한번 들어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또 하나, 어, 온 오프라인으로, 어, 시인이자 섬 활동가이신 강재윤, 음, 섬연구소 소장님 섬의 문이라는, 음, 사진전도 통, 서울에 이어서 통영에서도 진행이 되고 온라인으로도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
네.
네.
오, 저 사진들이 지금 전시품들인 거죠?
어우.
네, 그렇습니다.
작품이네요, 진짜.
어, 저기가 증도의 양식장 사진인데요. 어, 섬의
예.
와.
속살들을 무려 한 십오 년 이상 다니면서, 어, 이 나그네의, 어, 시선으로 저렇게, 어, 담아냈습니다.
<gasps> 그림 같아요.
네, 온라인으로도 미나리 하우스라는 온라인 전시관에서, 저기는 여수 추도네요.
음.
네, 저기 아직도, 어, 강아지가
아.
음.
눈에 선한데 지금은 저 장면을, 네, 만나볼 수는 없어요.
어, 강아지 있어요, 저 끝에. <laughs>
아,
네, 그렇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래요.
어, 온라인 전시관도 꼭 한번 들어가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자, 그리고 또 전남에서도 섬의 날을 기념해서 행사가 열렸습니다. 제일 회 섬 미래 포럼이 목포에서 열렸는데 이 자리에서는 또 어떤 이야기들이 나왔나요?
네, 어, 섬이 가장 많은 전남, 음, 섬 육십오 퍼센트가 전남에 있죠. 그래서 전남에서도 섬의 날 맞이해서, 어, 여러 행사들이 조금 있었는데요. 섬 주민들의 생활, 정책으로 어떻게 이어져야 될 건가, 그다음에 섬의 자연과 문화공동체, 뭐 이런 주제로 여기도 마찬가지 연구자들, 섬 주민, 시민단체, 활동가, 행정, 또 일본에서까지, 어, 온라인으로 참여하셔서 어,
음.
네.
여러 가지 해안들을 제시해 주셨는데요. 특히나 제가 좀 주목했던 것은 이 언론, 우리 여수 엠비씨와 같은 언론의 이 언론에서 섬을 어떻게 조금 다뤄줘야 될 건가, 어, 지나치게 자극적으로 혐오나
음.
음.
어, 혹은 희화화, 뭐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조금 비판적인 시선들 어, 조금 이야기가 있었고요.
음.
음.
또 주민주도 섬 가꾸기를 하는데 어떤 성과 중심보다는 사례 중심보다는 그 사례가 실화로 쭉 이어질 수 있게 어, 정책적으로 대안을 마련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들이 나왔었습니다.
네.
예, 섬 관련된 이야기를 쭉 하다 보면 정말 어, 현안들이 너무나 많고
네.
그렇죠.
음.
살펴야 될 정책들 많이 지적을 해주셨는데 이런 이야기들도 좀 오갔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뭐 고령화나 어, 인구 감소 어, 좀 심각해지고 있죠. 어, 그래서 이거를 어, 경제적인 측면에서도 수산업 말고는 딱히 어, 타개책이 없는데 어떻게 하면 좀 어, 섬 주민의 삶의 질을 높여볼 건가, 그런 이야기들이 주로 나왔는데요.
음. 네.
좀 전에 말씀드렸던 섬 주민 거주 수당 뭐 이런 제안들, 그다음에 섬과 해양 자원을 개발하는데 그게 이익 공유제 형태로 섬 주민 기본소득으로 조금 이어졌으면 좋겠다, 그런 제안들, 그다음에 여객선도 어, 우리 육지에서 대중교통을 편히 이용하듯이 완전 공영제로 어, 그렇게 좀
음.
음.
가야 되지 않나. 또 섬의 아름다운 자연유산, 어, 문화유산들을 세계 유산으로 조금 등재하는 데 더 노력을 해야 되지 않겠나, 뭐 이제 이런 이야기들이 주를 이뤘습니다.
네.
네, 이런 노력들 덕분인지 최근에 좀 반가운 뉴스를 봤습니다. 섬 주민들을 위한 정책 혜택으로 어, 전남에서 최근에 천원 여객선 제도를 시행, 시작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어, 우리 지역 참 정서적 접근성은 점점 섬이 가까워지고 있는데 뭐 개항률이랄지 비싼 운임 때문에 섬에 가고 싶어도 못 간 상황들이 많았었죠.
음.
그래서 전남도에서 전남의 총 천삼백이십 개 여객선 운항 구간 중에 실제로 이용률이 가장 높은 구백삼십이 개 항로, 어, 팔천삼백사십 원 미만 항로에 대해서 천 원 여객선 제도를 팔월 일일부터 어, 시행했습니다.
네.
어, 그래서 섬 주민들 한 오만여 분 정도가 어, 혜택을 볼 걸로 예상이 되고요. 이후에도 조금 먼 섬들, 좀 비싼 섬들을 육지의 대중교통 이용하는 수준에 어, 가실 수 있게끔 국비 확보를 통해서 섬의 접근성을 더 가까이 해볼 계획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앞으로도 또 돌아오셨으니까 어, 재미있는 섬 이야기 많이 들려주시기를 바라면서 다음 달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